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체이스 역의 이승현 배우 마지막 공연 무대 인세 인사 무, 무대 인사 진행을 맡은 이동현입니다.
이 인사에서
반갑습니다. 네. 어, 오늘은 무대 인사뿐만 아니라 종료 후 저희가 직접 추첨하여 경품을 드리는 럭키 드로우 시간도 있다고 해요. 럭키 드로우 종료 후에 앵콜까지 준비되어 있으니 끝까지 함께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이승현 배우님, 오늘 트루스토리의 마지막 공연까지 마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들어볼까요?
갑자기 예전에 그 이런 일이 한 번 있지 않았니 우리?
그렇죠.
어,
제가 꿈이 원래 엠씨였거든요.
아,
근데 형님이 그 꿈을 짓밟아 주셨습니다. <laughs> 아, 짓밟은 거 아니고.
아 힘내라.
예.
할 수 있어 뭐든지.
예.
뭐라 그랬니?
형님의 이제 마지막 공연 소감.
아, 막공, 막공 소감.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배우 이승현입니다. 막공 소감 언제부터 이런 게 만들어졌는지 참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다 까먹었고요. 음, 지금 드는 생각은 제가 중간에 투입이 돼서 어, 여기 이제 되게 자주 왔었어요. 근데 그 언제 왔었냐면 이제 공연이 여덟 시 공연이면은 이제 한 여섯 시, 몇 시에 테스트를 하지?
일곱 시.
일곱 시, 한 일곱 시부터 테스트를 해서 테스트를 하고 이제 들어가는데 그때마다 와서 한 곡씩 두 곡씩 맨날 부르고 갔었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제가 느꼈던 건 와, 나를 너무 환영해 주는 거예요. 이 스태프분들이, 밴드분들도 그렇고 배우들도 그렇고. 그래서 올 때마다 정말 기분 좋게 테스트를 하고 갔던 기억이 지금 고맙다고 말하고 싶어요. 고마워요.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 감독님들도 너무 좋게 대해주셔서 어, 즐겁게 준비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오면 물론 저도 쉽지 않은 일이지만 같은 모두 다 어려운 일이었는데 이렇게 기쁘게 함께 해주셔서 이렇게 행복한 일곱 번의 공연을 했고 이렇게 일곱 번 동안, 일곱 회 동안 보러 와주신 분들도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졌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어, 얼마 전부터 맨날 그 사, 그런 생각을 한다 그랬잖아요. 이 공연이 이제 마지막이구나. 아, 잘 떠나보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이번 칠 회도 그랬어요. 매번 아, 나 이제 체이스를 잘 떠나보내고 이 공연이 영원히 사랑받으면 좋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공연을 했습니다. 아, 이제 막공이잖아요. 다행히 막공은 다 같이 하게 돼서, 어, 그러니까 막공 시즌에 함께 하게 돼서 참 다행이고요. 우리 감독님 너무 고맙고요. 예, 제가 이제 막 헷갈릴 거잖아요. 함께 연습을 많이 못했으니까. 연습을 많이 하긴 했는데 매번 제가 들어갈 때마다 항상 이렇게 대본이 그 페이지에 맞게 펼쳐져 있었어요. 무대 감독님 너무 고맙고요. 뭐, 모두 고맙습니다. 예, 모두 고맙고 고생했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와주신 관객분들 너무 고맙습니다. 제가 힘이 닿는 데까지 어, 최선을 다해서 어, 뭐라고 할까? 세상에 약간의 수분이라도 <laughs> 조금이라도 줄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백작할 때가 제일 재밌었는데요. 모두 <laughs> 건강하고 행복하여라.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공연까지 멋진 공연 보여주신 이승현 <laughs> 배우님을 위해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희 이제 준비된 럭키 드로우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이벤트 진행에 앞서 들고 계신 카메라는 정리 부탁해요.